안녕하십니까.
기다리세요.
게살 계란찜 올려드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시가레이 올려드렸습니다. 폰즈 소스 곁들여 드시거나 아니면 와사비 곁들여서 다. 검정 색깔 소스는 김으로 만든 소스고요. 위에 파란 색깔은 메네기 올려드린 거예요. 뒤에는 양파절임 같이 곁들여 드렸는데요. 올려드린 거 다 같이 곁들여서 와사비랑 같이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찜전복 올려드렸습니다. 찜전복 위에는 감태를 정제버터에 튀겨서 올려드립니다. 와사비랑 같이 곁들여 드시면
처음 먹을 땐 이거 모르겠었는데 이게 먹다 보니까 맛있어.
약간 식감으로 먹는 것 같아요.
식감이
식감으로, 예. 서걱서걱 하니까.
올려드린 건 금태구이입니다. 밑에는 공심채를 볶아서 드렸고요.
이게 나온 게
둘 다 숯불에다가.
전경이 좋아하네요. 종이에 드시는 갑자기.
아, 중요하다. 시카고는 안 가는데.
조미새우
이 정어리는 생새우랑 내가 저기서 만들었나?
새우 케이스가 맞아요.
정어리. 새우가 아니고 도화새우랑 콜라겐.
아니, 저 어릴 때 만들 때 키로에
예?
미끄러지시려고 소금기 빼가지고 다시 하는데
전갱이 올려드렸습니다.
국방조개랑 호차도 요거로 지금 네?
호타루이카랑 북방조개 시치미야끼로 보여드립니다.
완전 좀 살 엄청 많네.
네.
청어 올려드리겠습니다. 아까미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건 엄청 맛있네.
감사합니다.
샴페인 좋아하시는 분들 그래서 오시면은 한마디씩 두 번 드시고 가요.
콜키지는 좀 세던데요.
콜키지 그래서 지금 와인은 프리하고 있어요. 한 병.
아, 그래요?
네.
혼자 와도 프리인가요?
네?
혼자 와도 프리인가요?
한 병 와인 한 병.
아, 혼자 와도 한 병 프리예요? 직진당 뭐 하나 맞지?
그런 거
와, 그러면 이거 일본 직수입이라서 술 취하고 금달 하나 맞죠?
오도로 올려드렸습니다.
저는 거의 안 했던데. 저는 조금만 더 세야 된다고. 아, 진짜 힘들다. 그러면 청어가 이제 힘들다 하더라고요.
좀 힘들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 가시가 위에 하나
지금 올려드린 건 옥돔 튀김입니다. 밑에는 저희가 배추에다가 간을 해서 찐 다음에요. 화덕에다가 일주일
같이 밥도 먹어요. 피클 찾는 사람도 많잖아요. 많이 먹는 사람들. 좋아하는 사람들.
말 네.
술 너무 많이 먹어.
삐졌네. 네, 통해가 아예 삐졌어.
사과 올려드릴게요.
보통 1시간 반. 빨리 드시면. 천천히 드시면 2시간 반.
2시간 많이 나오나요? 술 드시면? 저는 술 먹을 때 뭐. 아, 너무 잘 드신다.
안 하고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그런.
그러면 소화가 잘 되잖아.
핸드폰 챙겨주십시오.
네네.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